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이 시간에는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은 것들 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 전하고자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창세기에 만드신 모든 것을 보시니까 매우 좋았다라는 말씀들을 많이 사용하고 있어요. 자, 그렇다면 오늘은 창세기 일 장 이십사 절로 삼십일 절까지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르시되 땅은 살아있는 창조물을, 창조물을 그것이 종류대로 내되 가축과 기는 것과 땅의 짐승을 그것에 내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께서 땅의 짐승을 그의 종류대로, 가축을 그것들의 종류대로, 땅에 기는 모든 것을 그것의 종류대로 만드시니라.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께서 이르시되 우리가 우리의 형상으로 우리의 모양에 따라 사람을 만들고 그들이 바다의 물고기와 공중의 날짐승과 가축과 온 땅과 땅에서 기는 모든 기는 것을 지배하게 하사 하자 하시고, 이처럼 하나님께서 자신의 형상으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하나님의 형상으로 그를 창조하시고 그들을 남성과 여성으로 창조하시니라. 하나님께서 어, 그들에게 복을 주시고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다산하고 번성하여 땅을 채우라, 땅을 정복하라, 또 바다의 물고기와 공중의 날짐승과 땅 위에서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지배하라 하시니라. 하나님께서 이르시되 보라, 내가 온 지면 위에 있는 씨 맺는 모든 채소와 속에 씨 맺는 나무의 열매를 가진 모든 나무를 너희에게 주었노니 그것이 너희에게 먹을 것이 되리라. 또 땅의 모든 짐승과 공중의 모든 날짐승과 속에 생명이 있어 땅에서 기는 모든 것에게는 내가 모든 푸른 채소를 먹을 것으로 주었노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께서 자신이 만든 모든 것을 주시, 보시니 매우 좋았더라. 그 저녁과 아침이 되니 여섯째 날이더라. 아멘.
삼십일 절을 보면 뭐라고 하실까요? 하나님께서 자신이 만든 모든 것을 보시니 매우 좋았더라. 매우 좋아, 좋아하셨다는 말씀이죠. 우리 하나님은 지정의의 그 인격을 가지셨습니다. 또한 하나님은 기뻐하시고 슬퍼하시고 또 노하기도 하시고 질투하기도 하시는 것. 그런가 하면 하나님은 좋아하시는 것도 있고 싫어하시는 것도 있다 그랬어요. 하나님은 또 기뻐하시는 것도 있고 미워하시는 것도 있다고 그랬어요. 창세기 일 장에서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다라는 말씀이 일곱 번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좋아하시는 일곱 가지는 성경 전체에 적용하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죄로 타락하기 전에는 하나님께서 만드신 만물은 모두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지만, 그러나 둘째 날 궁창은 하나님 보시기에 좋지 않으셨어요. 궁창, 공중은 마귀의 거처, 공중 권세 잡은 자의 거처가 된 까닭이죠. 그래서 오늘 말씀의 첫 번째 생각할 것은 그 빛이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다고 하는 말씀이에요. 창세기 일 장 사 절에 그 빛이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고 하셨어요. 하나님이 빛과 어두움을 나누시고 빛을 낮이라 칭하셨고 어두움을 밤이라 칭하셨습니다. 빛은 생명이죠. 빛이 없는 곳에 아름다움은 없습니다. 에베소서 오 장 팔 절 구 절을 보시면 너희가 한때는 어둠이었으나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니 빛의 자녀들로서 걸으라. 그렇게 말씀했어요. 그러니까 한때는 예수 믿기 전이죠. 한때는 너희들가 어둠이었다. 그러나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니 빛의 자녀들로서 걸으라는 거예요. 여러분, 빛을 달라고 자꾸 구하는 게 아니라 이미 한때는 어둠이었어요. 그러나 이제는 여러분들 주 안에서 여러분은 빛이에요. 빛과 소금으로 살아야 돼요. 이미 받았어요. 빛과 소금으로 살아요. 성령의 열매는 모든 착함, 선함, 또 의와, 의는 뭐예요? 의로움, 또 진리 안에 있느니라 해서 진리는 뭐예요? 진실함에 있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빛은 우리에게, 개인에게 엄청난 에너지가 좋은 거예요. 다 갖고 있어요. 빛은 모든 흑암과 어두움을 물리치는 거예요. 내 안에 진리가 빛이고 내가 주님을 내가 모시고 있으므로 내가 빛이에요.
건전지에 배터리가 다 되면 빛이 희미해지고 꺼지지요. 믿음이 약해지면 배터리가 다 된 건전지처럼 희미해지는 게. 그러나 나와 여러분들은 항상 기도로 말씀으로 늘 충전돼야 돼요. 충전시켜야 돼요. 요즘은 전기차가 있어서 전기차를 보면은 충전을 시키잖아요. 우리는 늘 충전시켜야 돼요. 매일 기도를 통해서 충전시켜 나가고 약해지지 않도록 충전시켜 나가야 됩니다. 또 빛은 미의 세계를 창조하게 합니다. 흑암이란 마귀가 주장하는 것, 진리도 영광도 없어요. 거기는. 그곳엔 길도 없어요. 생명도 없잖아요. 그래서 창세기 일 장 이전에 땅은 형태가 없고 비어있다 그랬고요. 어둠은 깊음의 표면 위에 있고 그랬습니다. 다시 말하면 땅이 혼돈하고 공허할 뿐입니다. 공허한 것밖에 없어요. 흑암, 어둠, 깊음의 표현 위에 에, 있다고 했어요. 이것은 길도 없고 생명도 없는 곳이에요. 나와 여러분은 빛의 자녀이기 때문에 상관없지요. 성경의 어둠이 뭐예요? 죄를, 세상은 죄악된 세상을 말합니다. 그래서 전에는 너희가 어둠에 있더니 그랬어. 어둠이. 하지만 이제는 낮의 아들이고 빛의 자녀이고, 빛의, 여러분 빛의 자녀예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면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야 하는 게 원칙이죠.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답게 행동해야 되는 게 원칙이죠. 그렇다면 하나님의 자녀답, 자녀답게 행동하려면 어떻게 돼요? 빛의 자녀답게 행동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어떻게 해야 하나요? 위에서 말씀드렸듯이 에베소서 오 장 팔 절로 구 절을 다시 보면 너희가 한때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니 빛의 자녀들로서 걸으라 그랬어요. 음? 그러니까 성령의 열매는 모든 선함과 착함, 이게 다 빛의 자녀들로서 걸으라 해서 빛의 자녀들로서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행동하고 사는 것을 가리켜요. 빛의 자녀답게, 자녀답게 걸어야 하고 모든 착함과 선함에 있어서야 하고 있어야 돼. 의로움을 가져야 하고 진리 안에서 진실함을 가져야 하고, 응?
이것이 성령의 열매라겠습니다. 아멘. 믿음의 사람들은 빛의 자녀답게 행동하고 살아가야 돼요. 걸어갈 때도 빛의 자녀답게 빛을 잃는 행동을 해서는 안 되고 빛을 발산하는 것, 발산해야 돼. 발산. 빛으로 소금으로 존재해야 된다는 거죠. 이게 크리스천의 역할이에요. 근데 빛을 갖고 살면서도 자신을 감추어 등불을 말 아래 창고에다가 등불을 켜놔가 되겠어요? 마루 밑에다가 등불을 켜가지고 그곳에 두르면 뭐하러 켭니까? 그러니까 빛으로 소금으로 우리는 이미 그런 존재예요. 이 땅에 없어서는 안 될 존재로 살아야 된다 이거예요. 가치 있는 인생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으로 사는 겁니다. 우리는 세상의 어둠의 사람이 아니에요. 우리는 가치가 있고 빛이 있는 사람들이에요. 스타들입니다. 성령의 열매를 맺는 자의 모습이고 하나님 보시기에도 좋아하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 이거죠. 아멘. 그 다음에 물들이 함께 모인 것을 바다라 부르시니라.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좋았더라 그래요. 여기에 함께 모인 물을 바다로 칭하시고 마른 육지를 땅이라고 칭하셨다. 창세기 일 장 십 절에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좋았더라 그랬잖아요. 육지가 드러나기 전에는 물로 덮여 있었어요. 물이 물속에 숨겨져 있으면 무엇인지를 분간이 안 되잖아요. 물을 한 곳으로 모으고 육지가 드러나자 땅이라고 부르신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물이 한 곳으로 모아진 곳을 바다들이라고 부르시니라 그랬을 거. 하나님께서 좋았더라고 하셨어요. 여기서 우리가 깨닫는 것은 세상 흑암 속에 묻혀 있는 것은 하나님이 좋아하시질 않아요. 온 세상은 땅에 관심은 가득합니다. 지나칠 정도로 도를 넘어서 있습니다. 여러분, 엘에이치 사건, 땅 투기 사건만 보더라도 온통 땅에 관심이 지나칠 정도로 넘치고 있잖아요. 그럼 결과가 뭐예요 지금요? 여러분 아시잖아요 지금. 얼마나 불행하고 자살하는 사람도 있어요 이것 때문에. 국가 간 전쟁도 땅 때문에, 돈 버는 것도 땅 투기 때문에, 땅 투기에, 땅 투기에 미쳐 있어요. 아, 지금 신앙으로 미쳤으면 좋겠어. 그러니까 땅은 일시적인 것을 알라 이 말이에요. 땅은 일시적인 거 아무리 여러분이 발버둥치고 천만 걸을 가져 천평, 만평, 십만 평을 가졌다 해도 소용없어요. 땅은 일시적인 것을 알아야 돼요. 죽으면 끝이에요.
그러나 하늘나라에, 하늘나라에 나의 신앙을 투자한 신앙인은 일시적인 것이 아니라 영원한 것이라는 거예요. 그거 어? 문서 받고 할 거 없어요. 내가 믿기만 하면 영원한 것을 차지하는 거예요. 원래 물속에 잠겨 있는 물은 육 일 동안 창조하시는 것이 아니라 이미 물속에 잠겨져 숨겨져 있는 상태였어요. 하나님께서 창세기 일 장 구 절에 하나님께서 이르시되 하늘 아래의 물들은 한 곳으로 함께 모으고 마른 육지는 드러나라 하시니까 그대로 되리라, 되리라 그랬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마른 육지를 땅이라 부르시고 물들이 함께 모이는 것을 바다들이라 부르시니라 그랬어요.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좋았더라 그랬잖아요. 아멘. 그래서 보화는 땅속에 묻혀 있고 바다에는 엄청난 보화가 매장되어 있습니다. 감추인 보화라 해도 드러나지 않으면 가치가 없잖아요. 소용없잖아요. 셋째 날 좋았더라 그랬어요. 다음으로 열매 맺는 나무, 과일나무 내니까 좋았더라 하셨어요. 과일, 열매 맺는 나무. 하나님 관심은 열매 있잖아요. 열매. 요한복음 십오 장 일 절에 하나님은 농부라고 하셨어요. 창세기 일 장 십이 절에 땅이 풀과 자기 종류대로 씨 맺는 채소와 자기 종류대로 열매 맺는 나무, 곧 열매 속에 씨가 있는 나무를 내니라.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좋았더라고 하셨어요. 이게 관, 하나님의 관심은 어디에? 씨가 있는 나무, 열매 맺는 나무라고 나무를 내라고 하셨지만, 하셨어요. 하지만 마태복음 삼 장 십 절에 보면 이제 또한 도끼가 나무들의 뿌리에 놓였으니 그러므로 좋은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아, 불 속에 던져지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관심은 어디에 있다고요? 씨에 있는 거예요. 열매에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관심은 씨가 있는 나무, 열매 맺는 나무에 있다고 하셨어요. 여기서 열매 없는 무화과, 열매 없는 이스라엘, 열매 맺지 못한 이스라엘, 성도들을 뜻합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이십삼 절에 그러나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기쁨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부드러움과 선함과 미, 믿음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대적할 법이 없느니라 라고 했습니다.
마태복음 칠 장 십육 절 십칠 절에 너희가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리니 사람들이 가시나무에서 포도를 또는 엉겅퀴에서 무화과를 거두겠느냐. 이와 같이 좋은 나무마다 좋은 열매를 맺고 변질된 나무는 나쁜 열매를 맺나니라 그랬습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즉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안다는 것이죠. 그들의 열매로 그들의 신앙을 안다는 거죠. 그들의 열매로 자신, 우리들 자신의 믿음을 안다는 거죠. 경고의 메시지는 열매 없는 나무, 성도들, 열매 없는 성도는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성도가 아니죠. 결국 변질된 성도는 나쁜 열매를 맺을 수밖에 없습니다. 도끼가 그 뿌리에 놓여 있다고 했잖아요. 창세기 일 장 십팔 절에 낮과 밤을 다스리게 하시고 어둠에서 빛을 나누게 하시니라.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셨어요. 하나님께서 넷째 날 밤과 낮과 밤을 다스리게 하시고 그랬습니다. 어, 하나님은 어두움에서 빛을 나누게 하셨어요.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좋았더라고 하셨어요. 나눈다는 것은 분리를 가리킵니다. 분리, 분리시킨다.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그건 합당하지 않아. 분리. 고린도후서 육 장 십사, 십오 절에 보면 너희는 믿지 않는 자들과 더불어 공평하지 않게 멍에를 같이 매지 마라. 의가 불의와 무슨 사귐을 갖겠느냐? 빛이 어두움과 무슨 친교를 나누겠느냐? 그리스도가 벨리알과 무슨 일치를 보겠느냐? 혹은 믿는 자가 믿지 않는 자 무슨 몫을 나누겠느냐? 그랬어요. 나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자녀이며 빛입니다. 아멘. 하나님의 자녀인 빛이 마귀와 사귀는 것을 하나님 원치 않으십니다. 좋아하시지 않으십니다. 어두움의 자식은 하나님 원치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또한 분명하게 성별을 요구하십니다. 아버지는 거룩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거룩하신 하나님의 자녀이면 또한 우리도 거룩해야 하는 거죠. 아, 거룩은 하나님의 속성이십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십육 절에 오직 너희를 부르신 분께서 거룩하신 것 같이 너희도 온갖 종류의 행실에서 거룩할지니라. 아멘. 아담과 하와는 죄를 짓고 에덴 동산에서 추방당했잖아요. 거룩함이 없는 자는 에덴 동산에서 추방당한다는 것을, 거룩함이 상실된 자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한다는 이 사실. 성도들의 거룩한 생활이란 빛과 어둠을 구분했을 때 가능합니다.
이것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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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것도 이것도 저것도 아닌 것. 분별력이 없으면 안 되잖아요. 하나님은 빛과 어둠을 나누시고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다라고 하셨잖아요. 구분이 되는 거예요. 성도들은 우리가 세상과 짝하지 않고 사귀지 않고 구분되어 살 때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다라는 것이죠. 아멘. 음. 하나님은 어, 다섯째 날 다산하고 번성을 하시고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셨습니다. 창세기 일 장 이십일 절 이십삼 절에 하나님께서 큰 고래들과 물들이 풍성히 낸 움, 그 움직이는 모든 살아있는 창조물을 그것들의 종류대로, 날개 달린 모든 날짐승을 그것의 종류대로 창조하시니라. 이십이 절에 하나님께서 그것들에게 복을 줘요. 짐승을 창조하시고 그것들에게 복을 주시며 이르시되 짐승들도 다산하게 다산하, 다산하고 번성하여 바다의 물들을 채우고 날짐승은 땅에서 번성하라 하시니라. 그 저녁과 아침이 다섯째 날이더라 그랬습니다. 이 다산하고 번성하는 것은 하나님 주신 복이에요. 하나님은 창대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다산하고 번성한다는 것은 하나님 주신 엄청난 복입니다. 여러분, 이러한 미물도 모든 식물도 이렇게 복을 주셨거늘 하물며 사람은 다 믿는 자나 믿지 않는 자 다 다산할 수 있게 만들어 놓으시는데 믿는 자나 안 믿는 자나 보면은 요즘 어떻게 하죠? 벌써 하나님의 뜻을 너무 저버리고 살아요. 애도 지 맘대로 낳고 싶으면 낳고, 애 갖고서 애를 지우고, 어? 아, 여러분, 가정의 여자분들이, 여자분들을 내가, 어, 어, 어떤, 여자분들 오해하는, 오해는 마세요. 성경 말씀입니다. 음? 남편은 남편 역할을 해야 되고, 부인은 부인 역할을 해줘야 됩니다. 부인이 남편 머리에 올라가면 안 되잖아요. 음? 여러분, 다산하고 번성하는 것은 하나님 주신 복이니까요. 근데 다산도 번성도 없는 것은 그것을 끝인 거예요. 아무것도 없는 생명은 죽음의 세계죠. 그러므로 하나님 복을 주시고 다산하고 번성하라는 특권을 주셨습니다. 생각해보자 이거예요. 생각해보자. 복의 근원이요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의 축복을 한마디로 정의한다면 다산하고 번성하는 축복입니다. 우리 기독교인들은 애를 떼지 말아야 돼요. 애를 많이 낳으세요.
하나님이 어? 두 사람이 잠자리 했을지라도 아이가 생기는 것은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그런데 자기 마음대로 가서 살인을 범합니까? 뱃속에 있는 아이를 죽여요? 아, 주여. 정기남의 얘기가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을 보란 얘기입니다. 아내 그 태도, 엄연한 생명입니다. 애청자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말씀 중심으로 말씀을 강론했습니다. 다음 시간 다시 뵐 때까지 또 건강하시고 하나님의 조용히 함께 하시기를 기원합니다. 할렐루야.